자동차 도어가드 PVC 5m. 이 제품은 차량의 도어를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 프리미엄 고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실 스트립은 차량 도어에 부착해 스크래치와 충돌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소재는 PVC로 방음 및 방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소음과 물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조용하고 편안한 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설치도 매우 쉽습니다. 양면 테이프처럼 뒷면을 제거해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손으로 누르면서 꼼꼼하게 부착하면 됩니다. 길이는 5m로 차량 4개 도어에 설치할 만큼 넉넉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3D 통기성 카시트 쿠션입니다. 이 제품은 통기성 피부 친화적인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으며 앞좌석 사각 쿠션과 등좌석 쿠션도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대부분의 자동차에 범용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효과와 3D 충격 흡수로 사용이 편리한 제품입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며 그레이, 블랙, 레드 색상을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좌석 등받이 보호대. 이 제품은 PU 가죽으로 제작되었으며 소형 및 대형 차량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상 및 크기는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 보호대는 뒷좌석 승객이 발로 차는 등 좌석을 흠집내거나 오염시키는 것을 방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품질 소재를 사용하여 빗물, 음료 등이 묻었을 때 쉽게 닦을 수 있으며 방수 효과가 좋습니다. 스크래치와 내마모성에 강합니다. 고품질 가죽 제품을 선택하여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등받이 보호대에 다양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포켓과 상단엔 투명 비닐 주머니가 있어 스마트폰을 넣어서 영상을 편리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 고정 클립으로 앞좌석 헤드레스트에 고정시킨 뒤 하단 클립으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좌우 클립을 이용 앞좌석 의자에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아 2개 구매하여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설치했습니다. 펜촉의 필라멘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린 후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살표를 한 번 더 누르면 멈춥니다. 필라멘트 소재가 묻어나오기 때문에 교체한 색상이 완벽하게 나올 때까지 끼운 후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됩니다. 참고로 필라멘트 교체 시 이전에 사용한 필라멘트 소재가 자동차 다기능 컵홀더. 이 제품은 360도 회전 가능한 자동차 다기능 컵홀더입니다. 컵 3개와 상단 컵라면 등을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총 4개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컵홀더 하단을 돌려 단단하게 바닥면을 고정시킨 뒤 컵홀더를 펼쳐서 사용하면 됩니다.
컵홀더는 360도 회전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엔 컵라면이나 컵밥 등 넓은 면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최대 직경 15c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컵홀더 제품입니다. 자동차 듀얼 컵홀더. 이 제품은 듀얼 컵홀더와 음식 등을 받칠 수 있는 받침대가 있습니다. 사은품으로 자동차 방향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맨 위 동그란 나사를 열고 방향제를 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
회전 가능한 디자인으로 컵홀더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컵홀더는 스낵 트레이 또는 음료 홀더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컵홀더의 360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합니다. 쟁반 회전 베이스가 포함되어 음식을 담을 수 있는 쟁반으로 활용하거나 음료를 거치하는 홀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액세서리 시계. 시계는 자동차의 대시보드에 쉽게 부착할 수 있게 양면 테이프가 있으며 에어컨 배출구에 끼울 수 있는 클립도 함께 제공됩니다. 시간을 조정할 때는 시계 옆면에 있는 버튼을 빼서 돌리면서 시간을 조정하면 됩니다. 시계 디자인은 자동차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에어 매트리스 글램핑 PVC 매트. 내장 공기 펌프가 장착된 PVC 매트리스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공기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내장 펌프를 이용해 매트리스를 1에서 3분 안에 빠르게 팽창시키거나 바람을 뺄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매트리스와 내장 공기 펌프 1개, 풍선 베개 1개, 매트리스 구멍 수리 키트 1개, 보관 가방 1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장 공기 펌프는 탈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매트리스에 끼워서 바람을 넣거나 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람을 넣을 때는 바람 넣는 아이콘을, 뺄 때는 바람 제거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색상은 다크 브라운 한 가지 색상이며 사이즈는 더블과 싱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는 가로 150cm, 세로 200cm, 높이 25cm 또는 높이 40cm를 선택할 수 있고, 싱글 사이즈는 가로 100cm, 세로 190cm, 높이 25cm 또는 높이 40cm입니다. 무게는 더블 약 5에서 8kg, 싱글은 약 3에서 4kg이며 최대 사용 무게는 더블은 약 300kg, 싱글은 약 150kg의 하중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공기펌프는 충전식으로 사용되며 매트리스에서 펌프를 제거한 뒤 동봉된 C타입 충전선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주입 키트를 통해 베개를 쉽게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풍선이나 물놀이 튜브 등 다양한 튜브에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매트리스를 받은 후에는 팽창시켜서 8에서 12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 바람이 빠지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과도한 팽창은 피해주세요. 이 매트리스는 가성비가 좋아 캠핑이나 여행, 집에서 침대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특히 내장 펌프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재질은 PVC 벨벳 원단을 사용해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어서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습니다. 매트리스는 작고 휴대하기 쉽고 사용하기도 편리해 캠핑장 등 어디든지 간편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